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임마누엘에 대해서 나올게요. 예수님 이름이 나와요. 솔로몬의 비서에. 오늘은 어떻게 나오냐면 그 내가 나중에 언급할 텐데 사자 귀신이 나와. 사자 귀신. 큰 사자 귀신이 나오는데 사자 형세 나오는데 그 이름이 레스야, 레스. 근데 사자 귀신이 아주 뭐 하는 일이 뭐냐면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더 약하게 만들어요. 그 두 번째가 뭐냐면 군대 귀신에서 군대 그 조직을 다스리는 역할을 해요. 그래가지고 솔로몬이 물어봐요. 야, 사자 귀신 레스야, 너를 관련 거룩한 천사 이름이 누구냐 그랬더니 내가 말을 수 없다고. 만약 내가 말을 하면 나뿐만 아니라 그 군대 귀신 자체가 결박을 당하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고. 근데 솔로몬이 물어보니까 그 이제 얘기를 해요. 내가 그 읽어볼게. 52절. 이를 들은 내가 말했다. 너에게 만군의 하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와 네 군대를 굴복시키는 자의 이름을 말하라. 그러자 그 영이 내게 답했다. 사람의 손에 넘겨져 많은 고난을 당할 인자입니다. 예수님 얘기죠. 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그 숫자는 644입니다. 644입니다. 그 숫자는 644입니다. 우리를 결박한 그분이 장차 오셔서 우리를 멸망시키고 심연에 빠뜨릴 것입니다. 심연, 무저갱이라는 곳에 무저갱에 빠뜨릴 것입니다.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며 그 숫자는 644입니다. 우리를 결박한 그분이 장차 오셔서 우리를 멸망시키고 심연에 빠뜨릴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중에 전도여행을 하잖아요. 귀신도 쫓아내면 그 얘기죠. 그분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이 세상 지상에 내려오실 것이며 그 이름이 널리 전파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솔로몬의 비서에 나와요. 52절에. 그러니까 그 사냥개 귀신이 아니고 이번에는 사자 귀신인데, 사자 귀신은 환자, 약한 그 병자들을 더 약하게 만드는데, 두 번째로는 일이 그 군대, 또 다른 역할은 군대 귀신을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 직접 해야지 군대 귀신 쫓아낼 수 있다. 예수님이 이것 나중에 신약 성경에 이루어져요. 그 어떤 사람한테 그 귀신이 쫓아내니까 그 귀신이 돼지로 들어가가지고 그 돼지, 야, 네 이름이 누구냐? 그럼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군대. 이 예언이 이루어져요. 신약 성경에. 그 돼지 3,000마리가 몰살 넣잖아요. 신약 성경에. 그것이에요. 군대 귀신. 군대 귀신이. 그러니까 솔로몬의 비서는 신약 성경에 있는 예언이 이루어진 거예요. 52절에 나와. 다시 한번요. 이를 들은 내가 말했다. 너에게 만군 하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와 네 군대를 굴복시키는 자의 이름을 말하라. 그러자 그 영이 내게 답했다. 사람의 손에 넘겨져 많은 고난을 당할 인자입니다. 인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사람의 손에 넘겨져 많은 고난을 당할 인자입니다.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며 그 숫자는 644입니다. 숫자, 임마누엘의 숫자가 644라고 나와요. 그 숫자는 644입니다. 우리를 결박한 그분이 장차 오셔서 우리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결박할, 그러니까 우리 묶는다는 거예요. 묶는 걸 결박이라고요. 우리를 결박한 그분이 장차 오셔서 우리를 멸망시키고 심연에 빠뜨릴 것입니다. 무저갱의 귀신을 빠뜨린대요. 무저갱. 무저갱이 뭐냐면 태양에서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가 있는 것 더 끝없는 불기둥으로 돼 있어요. 끝이 없는 불기둥. 천사들도 거기에 같이 빠져나올 수 없는 그걸 무저갱 심연이라고 하거든요. 그분이 장차 오셔서 우리를 멸망시키고 심연에 빠뜨릴 것입니다. 그냥 지옥에 빠뜨린다는 거죠. 그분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오셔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지상에 내려오실 것이며 그 이름은 널리 전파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잠깐만요. 우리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라자라비리비 하바라바 칼라라반잔나바라바 라바카라바 리비리비 잔나바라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약 성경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것이 솔로몬의 비서 52절에 나옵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한 것이 많지만은 또 많은 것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이야기할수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시나 아멘. 라바카라비리비 하바라바사라바 칼라라반잔단마르비 리비리비 라라반잔단마라바 카라바 하바라반잔단마라바. 그 내가 말한 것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비서 예언이 이루어졌다. 어떤 사람에 있던 귀신이 돼지에 가서 돼지로 가서 돼지 3,000마리가 물에 빠져 몰사했다. 예수님이 물어보잖아. 야, 네 이름이 누구냐? 나는 군대입니다. 그 군대 귀신에 관련된 이름이 사자. 다른 이름으로 레스야, 레스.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 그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사라반잔나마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